오늘은 마피 매물이 쏟아지고 있는 이십사 년 광주의 입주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약 일만 세대 총 열여덟 개 단지가 입주하였습니다. 수요량 대비 상대적으로 많은 신축 단지가 쏟아졌습니다. 공급이 많은 것과 더불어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시장이 급등하던 시기에 분양한 곳들은 상당한 고분양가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초소형 주상복합 단지임에도 주변 시세와 비슷하게 분양하여 지금의 하락한 가격과 비교해보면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으로 인해 이억 원가량 손해보며 팔려고 하지만 팔리지 않는 곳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분양 사고까지 발생하는 현장이 나오고 한국아델리움으로 유명한 한국건설이 파산하게 되면서 관련된 건설업계들이 줄비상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십팔 년 만에 종합건설업체들의 폐업률이 최대치로 높아진 상황에서 점점 악화되는 부동산 분위기에 시장 분위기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는 현재 상황이었습니다. 그럼 이십사 년 광주에 입주한 아파트 열여덟 곳을 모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내드리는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광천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광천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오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입주 시점에 마피 매물도 있었으나 거의 매물들이 정리되면서 현재는 약간의 프리미엄이 형성된 매물만 남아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팔천팔백육십만 원, 구월 육천팔백육십만 원, 시월 육천팔백육십만 원으로 시세는 팔월 대비 천만 원 하락, 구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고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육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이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구백만 원이므로 프리미엄 육천팔백육십만 원짜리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중흥동에 위치한 전남대 모아미래도 에듀파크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일반 분양으로 모집한 세대수가 적고 팔십사 타입은 없었으며 전체적인 분양가는 육십육 타입이 최저 삼억 사천백칠십삼만 원에서 최고 삼억 삼천삼백육십일만 원이고 칠십육 타입은 최저 삼억 칠천육백구십이만 원에서 최고 사억 천삼백칠십구만 원입니다. 일반 분양으로 육십육 타입과 칠십육 타입만 진행하였는데 해당 타입의 매물을 살펴보면 백일 동 십이 층 칠십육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구백육십구만 원, 발코니 확장비 팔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천백팔십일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방림동에 위치한 방림 더 퍼스트 골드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마피 매물들이 다수 쌓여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마이너스 칠천구백칠십만 원, 구월 마이너스 팔천백칠십만 원, 시월 마이너스 팔천백칠십만 원으로 시세는 팔월 대비 이백만 원 하락, 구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오억 삼천칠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칠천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천육백팔십만 원이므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백칠십만 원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임동에 위치한 에스클래스 더 제니스입니다. 세대수는 이천이백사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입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일억 천삼백만 원, 구월 일억 오천팔백만 원, 시월 일억 오천팔백만 원으로 시세는 팔월 대비 사천오백만 원 상승, 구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구 동 고층 팔십사 씨 타입 남동향 매물이 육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천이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만 원이므로 프리미엄은 일억 오천팔백만 원 수준의 매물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농성동에 위치한 더리미티드입니다. 세대수는 팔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이월입니다. 초소형 주상복합의 하이엔드형 아파트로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로 인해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도록 팔리지 않다가 현재는 회사 보유분을 매도 중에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마이너스 육천육십만 원, 구월 마이너스 육천육십만 원, 시월 마이너스 육천육십만 원으로 시세는 팔월과 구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십육 층 백칠십구 타입 남동향 매물이 십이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십이억 사천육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칠천만 원이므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육천육십만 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일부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 시행사에서 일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마륵동에 위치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상무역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칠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뒤 매물이 사라졌으나 최근 새롭게 나왔습니다. 분양가보다 약 일억 원 높은 가격의 매물로 백십구 타입 총 매매가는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광산구 쌍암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첨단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입니다. 월계동 구축단지에서 신축에 대한 수요가 많은 편이고 입지적 여건도 좋은 편으로 분양가 대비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일억 원 이상의 호가를 보이는 매물이 있었으나 현재는 나와 있는 매물이 없으므로 분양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최저 사억 천오십만 원에서 사억 사천오백팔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칠백칠십만 원 수준으로 총 분양가는 사억 삼천팔백이십만 원에서 사억 칠천삼백오십만 원까지입니다. 백이 동 구 층 백십 비 타입 남향 매물이 팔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육천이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구십삼만 원, 프리미엄 이억 칠천만 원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봉선동에 위치한 봉선 유탑 메트로시티입니다. 세대수는 팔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사월입니다. 너무 작은 소형 주상복합단지로 평수도 작아 실수요자들이 거의 없는 곳이며 마피도 큰 상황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면 연체료가 발생하게 되는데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마이너스 칠천팔백만 원, 구월 마이너스 칠천팔백만 원, 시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으로 시세는 팔월과 구월 대비 천팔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일 동 십삼 층 육십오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팔천삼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칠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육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신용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신용더리버입니다. 세대수는 천육백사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사월입니다. 조합원 세대당 칠천육백만 원의 추가 분담금을 요구하게 만들었던 조합장 및 임원들이 모두 교체되었습니다. 새로운 조합이 들어왔고 마무리 작업을 마쳐 준공 승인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팔월 일반 분양은 이백육 가구 진행하였는데 일 순위 백구십사 가구 모집에 천이백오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육 점 이 대 일을 보이면서 꽤 준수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로 입주를 맞을 예정입니다. 현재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낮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칠십사 타입과 팔십사 타입은 모집 세대수도 적었고 현재 완판되었으므로 일반 분양 주력 평형인 백사 타입의 분양가를 안내해드리면 최저 칠억 오천사백팔십만 원에서 최고 팔억 팔천칠백칠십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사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백십사 동 이십삼 층 팔십사 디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는 칠억 삼천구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팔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이천칠백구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금남로 삼가에 위치한 금남로 한신더휴 펜트하우스입니다. 세대수는 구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소형 주상복합단지로 일반 아파트보다 고급스러움을 내세웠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 분양가보다 일억 원이나 하락하였지만 팔리지 않고 있고 매물들도 세대수 대비 많이 쌓여 있어 최근 시세가 추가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달까지 최초 분양가보다 약 이억 원가량 낮은 수준의 매물도 있었는데 현재는 아무런 매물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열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양산동에 위치한 양산동 명지서밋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칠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분양 당시 너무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지적을 많이 받았던 양산 동명지서밋은 이십삼 년 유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일 순위 백오십 가구 모집에 스물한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일사 대 일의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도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모집 중에 있어 등록된 매물은 없습니다. 팔십이 타입 단일 평형이며 분양가는 최저 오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백오십삼만 원이고 중도금 이십 퍼센트까지 후불제로 약 오백만 원의 이자 추가 발생이 예상됩니다. 현재 대규모 미분양 중으로 일억 원가량의 할인 분양 중에 있습니다. 최초 분양가보다 일억 원 낮은 가격대의 매물이 광고 중입니다. 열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용두동에 위치한 센트럴시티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에는 마피 오천만 원 이상 매물까지 나오면서 분위기가 좋지 않았으나 현재는 대부분의 매물이 소진되었습니다. 백삼 동 십칠 층 팔십사 타입 남동향 매물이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팔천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만 원으로 원 분양가 대비 약 이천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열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쌍촌동에 위치한 상무더로제 아델리움 오십칠 센트리에입니다. 세대수는 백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일 순위 백사십사 가구 모집에 단 두 명만 접수하는 처참한 분양 성적을 보였습니다. 최초 입주 지정기간이 유월이었으나 한국건설의 유동성 위기 등의 이유로 입주 지정기간이 십이월로 연기되기도 했으며 현재는 완공되었습니다. 고급화 전략을 펼친 단지이지만 분양가가 십억 원의 이름으로 실수요자가 있을까 의문이 드는 분양가입니다. 최초 분양가보다 일억 오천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도 나와 있었으나 현재는 분양가 수준의 매물만 나와 있어 거래 가능성은 낮습니다. 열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용두동에 위치한 첨단 프라임시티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무피, 구월 무피, 시월 무피로 시세는 팔월과 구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이백사 동 십육 층 남향 칠십이 타입 매물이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천칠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육백만 원으로 거의 원분양가로 매도하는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중도금 후불제로 일반 분양자는 약 이천만 원의 추가 손실을 고려한 매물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월산동에 위치한 남구진아리채 리센츠입니다. 세대수는 백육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모집 공고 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팔십사 타입이 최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팔천오백만 원이며 최고층은 복층 세대로 분양가가 오억 육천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삼천팔백팔십만 원에서 사천칠십만 원까지입니다. 총 매매가는 탑층 제외 최저 사억 육천팔백팔십만 원에서 최대 오억 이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마이너스 칠천삼백팔십만 원, 구월 마이너스 칠천삼백팔십만 원, 시월 마이너스 구천사백팔십만 원으로 시세는 팔월과 구월 대비 이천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십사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칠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팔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사백팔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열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봉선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봉선셀러스티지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시월입니다. 이십삼 년 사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반 분양을 통하여 백사십사 가구 모집에 일, 이 순위 전체 육백십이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사 점 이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조합원 매물들만 남아있습니다. 일반 분양가와 비교하면 약 칠천만 원 낮은 호가의 매물입니다. 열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산수동에 위치한 무등산 한국아델리움 더일이차입니다. 세대수는 이백구십일 세대이고 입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분양보증사고로 인하여 분양자들이 큰 고통 속에 있습니다. 시공사인 한국건설 회생 절차에 들어가게 되면서 공정률은 변경이 없는 상황이며 현장은 지상층 일부 골조가 올라오는 상황에서 공사가 멈췄습니다. 문제가 표면으로 나오게 된 것은 중도금 무이자로 분양을 실시하였는데 건설사에서 이자를 납부하지 못하자 은행에서 분양자들에게 중도금 이자를 납부하라고 통보가 되었고 결국 분양자들이 이자를 납부해오고 있었습니다. 광주에 특히 한국건설이 시공 중인 단지들이 많은데 앞으로 분양사고가 발생하는 현장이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등산 한국아델리움 이 차의 경우 다행히 보증사고로 인정되어 기존 일반 분양자들은 그동안 납부했던 계약금과 중도금 전액에 대해 모두 환급받은 상황입니다. 이외의 옵션비와 납부한 중도금 이자는 받지 못하여 또다시 건설사를 통하여 이행 청구를 해야 하는 상황이며 그나마 이렇게 사고로 인하여 환급받은 것이 천만다행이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분위기로는 마피로도 팔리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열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월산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월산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현재 마피 매물이 일부 나와 있는데 우선 모집 공고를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최저 오억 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 육억 이천칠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팔십사 에이 타입은 삼천이십오만 원, 팔십사 비 타입은 삼천팔십만 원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직후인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분양을 진행하였으나 현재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마이너스 일억 이천오백만 원, 구월 마이너스 일억 천오백팔십만 원, 시월 마이너스 일억 천오백팔십만 원으로 시세는 팔월 대비 구백이십만 원 상승, 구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오 동 팔 층 팔십사 비 타입 남향 매물이 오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육억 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팔십만 원이므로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일억 천오백팔십만 원 수준의 매물입니다. 중도금 이자 약 삼천만 원 추가 부담되는 매물입니다. 이상으로 광주에 이십사 년 입주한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총 열여덟 개 단지이며 마피 매물이 나와 있는 곳도 다수였습니다. 아무래도 입주 시점이 다가오자 마피 매물들이 등장하고 매물이 쌓이면서 시세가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특히 현재 기준으로 고분양가라고 여겨지는 곳들이 일부 보이고 소형 주상복합 단지들은 그다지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입지적인 장점이 큰 곳이 아니라면 매수자가 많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광주 이십사 년 입주 물량을 모두 안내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광주 마피 매물들만 모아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알차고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전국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